반갑습니다 여러분, 제콜입니다. 10월 중순부터 갤럭시 XR의 갑작스런 출시 소식으로 인해서 VR 커뮤니티들이 전부 불타오르고 있는 요즘입니다. 저 역시 갤럭시 XR을 직접 써보기도 해봤지만 우려와는 달리 상당히 잘 만든 기기여서 차후에 사용을 고려해볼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는 아직 출시 초기라 그런지 이런저런 문제가 좀 있어서 바로 구입을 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매력적인 기기임은 틀림이 없죠. 그런 와중에도 어느새 할로윈이 찾아오고 있고요. 이번 10월 메타스토어 정기 할인 역시 할로윈에 맞춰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할인은 한국 시간으로 11월 3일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이번 할인에도 꽤 많은 게임들이 할인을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구매할 만한 게임 약 120개 정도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게임 출시가 꾸준하게 이루어지면서 이제는 게임을 추리고 추려도 한 100개가 넘어가기 시작하네요. VR게임 좋아하는 유저로서 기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할인하지 않는 게임이라고 할지라도 구매 시에 프로모션 코드 입력하는 곳에 영어로 제콜을 입력하시거나 제콜.store에 들어오시면 10% 할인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에 상세 정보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기 때문에 할인율이 높은 순서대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선 70%가 넘는 할인율의 게임들입니다. 이전 할인들과는 달리 최근에 메타스토어는 할인 기간에 대폭 할인하는 경우가 종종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스토어에서 우수 판매자 마크를 달아주기 시작하면서 나타나기 시작한 현상입니다. 즉, 할인 기간에 대폭 할인을 해서 신규 구매 건수를 많이 늘려놓은 상태에서 판매량 상위 인증 마크인 우수 판매자 마크를 달아두면 할인 기간이 끝나도 일정 판매량이 유지되는 것을 노리는 셈이죠. 유저들 입장에서는 한 번씩 빅 세일을 경험할 수 있으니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다만 평점 조작과 같은 사례를 메타가 좀 잘 막아줘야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하죠. 자, 그럼 게임들을 살펴보면요. 고전 공포 게임인 레이스 더 오블리비언 애프터라이프가 90% 할인을 진행 중이고, 잔잔한 스토리의 더 큐리오스 테일 오브 더 스톨렌 펫이 86% 할인 중입니다. 어드벤처 퍼즐 게임인 섀도우 포인트와 자기 자신의 행동을 복제해서 퍼즐을 푸는 게임 위아원은 80% 할인을 진행 중입니다. 또한 닌텐도에서 포팅으로 넘어온 게임인 배드민턴 타임, 던전 키퍼를 꼭 빼닮은 전략 게임 언더월드 오버쇼, 그리고 헤비메탈 리듬 게임의 top tier 게임 라그나락, 양손에 야구 배트를 들고 다니는 샌드박스 게임 왓더뱃, 거대한 메카닉 로봇에 탑승하여 싸우는 빅샷, 레고를 가지고 플레이하는 어드벤처 게임 레고 브릭테일즈, 우주 함대를 통솔하여 진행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고스트 시그널, 그리고 꾸준한 인기를 끄는 좀비 게임 프로파게이션 파라다이스 호텔이 70% 이상의 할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60% 이상의 할인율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올해 4월에 출시한 혼합현실을 사용하는 전략 게임인 프로젝트 에어로스, 몰려오는 적을 방어하는 디펜스 장르의 FPS 게임 가디언즈 프론트라인, 그리고 머리를 쥐어짜면서 교통 흐름을 컨트롤하는 전략 게임 스투피드 카, 그리고 신의 입장이 되어서 마을을 관리하는 게임 타운즈맨 VR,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노는 힐링 게임이죠. 토이 트레인 VR, 그리고 뱀파이어 암살자가 되어서 적을 암살하는 게임인 뱀파이어 더 마스크레이드 저스티드, 그리고 횡스크롤 아케이드 어드벤처 게임인 위치블러스, 그리고 귀여운 캐릭터를 손에 들고 그 손으로 든 채로 싸우는 액션 게임 크럼블링, 그리고 슈퍼핫과 유사한 시간 정지 계열의 액션 게임 액션 히어로, 그리고 활을 사용해서 타워 디펜스를 하는 게임 배틀보우, 그리고 PC 평면 게임을 VR로 이식한 액션 슈팅 게임 블래스톰, 1대1 칼싸움을 멀티로 즐기는 게임 브로큰 엣지가 할인 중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50% 이상의 할인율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자, 미국의 서부 개척 시대를 배경으로 한 그런 공포 게임인데요. 다크 데이즈가 할인 중이고, 굴삭기, 그러니까 포크레인을 직접 조종하는 법을 시뮬레이션하는 게임 디그 VR, 그리고 이제 국내 성인 소설을 배경으로 한 게임인데 이거를 15세 이용가로 각색해서 만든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 러브온, 그리고 리듬에 맞춰서 악마들을 총으로 쏴버리는 스팀의 평면 게임을 VR 버전으로 만든 헤비메탈이 인상적인 메탈 헬슬링어 VR이 있습니다. 우주 공간에 귀여운 도시를 만드는 게임인 스페이스 폴크 시티, 그리고 고전 IP를 활용하여 만든 퍼즐 게임 일곱 번째 손님, 앞서 소개한 위아원과 비슷한 자기 자신 복제를 통해서 퍼즐을 푸는 게임 더 라스트 클락와인더, 그 다음에 클라이밍을 소재로 한 더 클라임 1편과 2편, 그리고 출시한 지 2년이 다 돼가지만 여전히 평가가 좋은 디펜스 게임인 타워 앤 파워, 그 다음 출시한 지 5년이 넘어가지만 여전히 사랑받는 로그라이트 액션 칼싸움 게임이죠. Until You Fall, 그리고 나만의 덱을 짜서 전투를 벌이는 top-down view 방식의 전략 게임 베스티지 폴른 트리브가 50%가 넘는 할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찬가지로 50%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들입니다. 꾸준하게 정기 할인마다 요새 50% 할인을 하고 있는 이 에일리언 로그 인커전, 그리고 이제 리메이크 이후에 좋은 평을 받고 있는 애리조나 선샤인 리메이크, 그다음에 퀘스트에 몇 안 되는 오프로드 레이싱 게임이죠. EXO 카, 혼합 현실을 사용해서 사방에서 내 방으로 몰려드는 좀비들을 처치하며 살아남는 게임 홈 인베이전, 그다음에 두 팔로 직접 이 고릴라 태그처럼 이렇게 바닥을 짚고 다니면서 점프하여 뛰어다니는 어드벤처 게임 노 모어 레인보우, 그리고 무려 2019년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스테디셀러로 판매 중인 피스톨 휘프, 그다음에 타이쿤 장르의 감옥살이 게임 프리즌 보스 VR, 그다음에 에일리언과 마찬가지로 꾸준히 50% 할인을 진행 중인 스카이댄스의 베헤모스, 그다음에 MR pet 장르에서 가장 좋은 평을 받고 있는 강아지를 키우는 게임 스테이, 그다음 메타퀘스트의 좀비 게임 하면 항상 빠지지 않는 게임이죠. 워킹데드 시리즈. 그리고 이제 전용 활 컨트롤러를 구입해서 실감나는 활쏘기를 즐길 수 있는 타이니 아처가 50% 할인 중입니다. 자, 이번에는 40% 이상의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세계 1차 대전의 비행 전투를 다루는 게임 워플레인 WW1 파이터즈가 50% 할인 중이고요. 아기자기하게 섬을 꾸미고 노는 힐링 게임인 가든 오브 더 시, 그리고 또 이제 내가 직접 조립한 레고 비행기를 타고 적을 처치하러 다니는 게임 빌드포트 슈미아, 그리고 퀘스트 시리즈의 방탈출 게임 고정 명작인 I Expect You to Die 시리즈. 자, 그리고 의외로 한국어 자막은 물론 한국어 더빙까지 해줘서 제가 감동을 받았었던 게임이라기보다는 영화에 가까운 모빌 슈트 건담 실버 팬텀, 그리고 그래픽으로는 퀘스트 단독 게임 최강이라는 평을 받고 있는 방탈출 장르의 게임이죠. 레드매터 시리즈. 그리고 누구나 쉽게 새 총을 직접 손에 들고 쏘는 게임인 앵그리버드. 그다음에 1편과는 달리 귀여운 멍멍이와 함께 좀비를 때려잡는 애리조나 선샤인 2. 그리고 진짜 커피숍에서 일하는 듯한 리얼한 노동을 요구하는 커피숍을 운영하는 게임 커피퀘스트 VR이 40%가 넘는 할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40% 할인율의 게임입니다. 우주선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공포 게임이죠. 코스모 드레드, 그리고 이제 신이 되어서 세계를 창조하는 게임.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 타운즈맨 VR과는 좀 다른 장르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는 마을을 만들고 뭐 이런 퀘스트를 해주고 이런 방식이고, 데이심 같은 경우에는 아예 지형부터 내가 만들어야 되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스포츠계의 원탑 게임이죠. 11 테이블 테니스. 그다음에 해외에서 꽤나 호평을 받았었던 슈팅 게임인 파캐스터, 그리고 멀티가 가능한 정글 생존 게임인 그린헬 VR, 그다음 총기를 직접 분해하고 재조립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전투를 벌이는 게임인 건엑스, 그다음 숨은 그림 찾기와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되는 퍼즐 게임인 히든 픽처스 에이전트 Q, 카툰 그래픽으로 즐길 수 있는 주라기 공원, 주라기 월드 애프터매스, 그다음 볼링 게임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볼링 게임이죠. 프리미엄 볼링. 그리고 최근 피클볼과 배드민턴을 추가했는데 요게 좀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스포츠 게임인 라켓클럽이 있고요. 턴제로 즐기는 토탈워 느낌인 게임인 이 쇼군스 엠파이어, 그리고 꾸준히 인기가 있는 캐주얼 드럼 게임이죠. 스매시 드럼이 각각 40% 할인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40% 이하의 할인율의 게임입니다. VR 입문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름을 들어본 게임이죠. 슈퍼핫, 그리고 알릭스의 진행 방식을 벤치마킹한 좀비 게임 더 리빙 리메인, 그리고 슈퍼핫과 비슷하지만 타임 어택으로 순위 경쟁을 하는 게임인 벤데타 포에버가 있고요. 중세시대의 생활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생존 게임인 미디블 다이너스티와 오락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 태고의 달인이라는 북게임이죠. 그거와 유사한 태고 브렌지, 그리고 이제 활쏘기 게임 중에서 top tier인 인데스 언체인드, 솔로 FPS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게임인 인투 더 레디오스, 우리나라 말로는 반경 속으로, 그 다음에 비트 세이버 다음으로 인기가 많은 리듬 게임인 신스라이더, 그 다음에 플레이 타임이 무려 50시간이 넘어가는 메타의 독점작이죠. 아스가르드의 분노 2, 그 다음에 스매시 드럼과 항상 경쟁 관계에 있는 드럼스락, 그리고 개발사가 묘하게 쿵푸의 진심인 게임입니다. 요 드래곤 피스트, 그리고 오래된 골동품을 반짝반짝 광이 나게 청소하는 약간 그런 시뮬레이션 게임 장르의 워크샵 시뮬레이트 VR이 할인 중입니다. 자, 이번에는 약 한 33%에서 32%, 그러니까 약 3분의 1의 할인율을 보여주는 게임입니다. 해외 유명 여행지에 직접 가보는 느낌을 주는 여행 앱이죠. 브링크 트래블러, 마인크래프트를 떠올리게 하는 이 도트 그래픽의 샌드박스 건축 게임 디스커버리 2, 그 다음에 소울류 게임을 떠올리게 하는 그림로드, 그 다음 경찰이 오기 전에 시체를 숨기는 게임 하이드 더 콥스, 그리고 지금은 거의 잊혀진 고전 명작 게임이죠. 공포 게임인 라이즈 비니스. 그 다음에 그래픽은 좀 별로기는 하지만 게임성은 굉장히 훌륭한 FPS 장르의 택티컬 어설트 VR, 스토리 중심의 방탈출 게임 버추얼 버추얼 리얼리티, 좀 어렵기는 하지만 이 바이크 레이싱 쪽에서는 꾸준한 인기가 있는 V라이더 SBK, 그다음에 외계 행성에서 자구를 채굴하고 이 자구를 사용해서 미션을 깨는 스토리 쪽 게임의 인투 블랙, 그리고 이제 오케스트라 지휘자의 빙의에서 악단을 지휘하는 연주 게임이죠. 마에스토, 뱀파이어 서바이벌과 유사한 장르의 생존 슈터 게임 로그 피냐타, 그리고 고전 방탈출 게임의 원조격인 더룸 VR이 할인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30% 언저리 혹은 그 이하의 할인율의 게임입니다. Top table view의 전략 RPG 게임인 어규멘티드 엠파이어, 그리고 MR과 VR을 오고 가면서 퍼즐을 풀어야 되는 인피니트 인사이드, 그다음에 핸드 트래킹만으로도 킬링 타임에 최적화된 게임인 베너스 앤 바스티온과 에어스페이스 디펜더, 그 다음에 초등학교 중후반, 그러니까 5학년, 초등학교 6학년 한 12, 13세 언저리 아이들이 플레이하기에 가장 좋은 미니게임 모음집인 더 메이즈 프리폴, 그다음에 최근 출시되었던 게임 중에 가장 그래픽이 훌륭했던 고스트 타운, 그다음에 로그라이트 방식의 레일 슈터 게임 게즐러, 마인크래프트와 유사한 그래픽으로 3인 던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픽셀 던전, 그리고 현실의 느낌에 잘 살린 실사 그래픽으로 낚시를 즐기는 게임이죠. 리얼 VR 피싱, 성공적인 porting으로 평가받는 고전 명작 좀비 게임 레지던트 이블 4, 그리고 퀘스트 출시 이전부터 사랑받던 동영상 플레이어 스카이박스, 메카닉 탑승 장르에서 가장 멀티가 활성화된 게임이라고 평가받는 아이언 리벨리온이 할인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30% 이하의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실제 설계들을 기반으로 제작된 방탈출 게임인 더 하우스 오브 다빈치, 그리고 피트니스 계열에서 꾸준한 인기를 누리는 레스밀스 바디컴뱃, 그리고 혼합 현실을 사용하여 내 방의 벽에다가 마을을 건설하는 게임인 월타운 원더스, 그리고 밀주부터 시작해서 불법적인 물건들을 막 만들어서 파는 게임 프리즌 보스 프로히비션, 그다음 타르코프 장르의 VR FPS 게임 컨트랙터즈 쇼다운 엑스필 존, 최근 출시된 복싱 게임이죠. 복싱 언더독, 마찬가지로 최근 출시된 그리고 이제는 멀티도 가능한 인투 더 레디오스 2 반경 속으로 2탄이 있고요. 말을 키우고 이 키운 말들을 사용해서 교배를 하고 그렇게 해서 만든 말들을 타고 경마 레이스에 출전하여 승리하는 게임 라이벌 스타즈 홀스 레이싱, 웜즈를 떠올리게 하는 전략 게임이죠. 테이블 트루퍼스, 스토리가 있는 RPG 칼싸움 게임 언데드 시타델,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화 그림 시뮬레이션인 버밀리온이 각각 세일을 진행 중입니다. 30% 이하의 할인율의 게임 중에는 비교적 최신 게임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데요. 특히 더 하우스 오브 다빈치나 인투 더 레디오스 2, 그다음에 복싱 언더독 같은 게임들은 지금까지 할인한 것 중에 가장 큰 할인폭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약 120개의 게임들의 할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꽤 양이 많은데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이제 좀 어느 정도 세일하던 게임이 또 세일하는구나 뭐 그런 느낌도 좀 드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할인에 포함된 게임 자체가 많은 그런 이번 10월 할인이기 때문에 그동안 사야지 하고 찜해놓은 게임이 뭐 이번에 할인을 하고 있으시다면은 이번 기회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메타스토어의 할인 소식 꾸준히 얻으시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콜이었습니다.